오늘 날씨가 많이 더웠죠? 네, 오늘 34도, 35도 이렇게 올라갔다고 나오던데, 주위에 있는 분들하고 한번 인사하실 때 오늘 하루 살아가는 게 수고가 많으셨을 겁니다. 그렇죠? 다른 날보다. 그래서 오늘 하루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주위 분들과 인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어떤 사람의 인격이나 또 진가가 대단한 업적이나 지위가 아니라 무심코 자연스럽게 지나가면서 하는 작은 말이나 행동 하나에서 그 사람의 진가를 확인할 때가 있습니다. 오래전에 제가 사역을 하다가 전도사 때 정말 힘든 시기를 겪었을 때 일입니다. 어디다 말도 못하고 이렇게 속으로 참아가면서 지내고 있는데, 어느 날 제가 존경하는 교수님이 지나가는 길에 저에게 한번 찾아와라 이렇게 인사를 하셨습니다. 고민하다가 용기를 내서 교수님을 찾아갔는데, 교수님실에 들어갔더니 교수님이 환하게 웃으시면서 저를 맞이해 주셨습니다. 그러면서 안아주시면서 음전도사 어서 와, 그동안 얼마나 고생 많았어, 이렇게 하면서 저를 안아주셨습니다. 그 인사를 듣는 순간 눈물이 터져 나왔죠. 근데 그때 제가 힘들어서 그랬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그때부터 지금까지 오랜 시간 동안 그 교수님은 늘 저를 한결같이 대해주시고 품어주시고 지금도 응원해주고 계십니다. 그때의 진정성과 환대의 깊이는 시간이 갈수록 진심이셨구나라는 것이 제가 깨닫는 바입니다. 아무튼 그때의 그 표정, 그 제스처, 그 분위기를 저는 아마 평생 잊을 수가 없을 겁니다. 이처럼 어떤 사람의 진가는 사소한 인사말 하나에도 드러나기도 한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은 바울을 걱정하면서 소식을 기다리고 있었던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바울이 전한 짧은 자신의 근황과 인사말입니다. 그런데 이 짧은 인사말에 바울이 평소에 어떤 믿음과 어떤 삶의 태도를 가지고 살아왔는지가 너무나 잘 담겨 있습니다. 어쩌면 바울이 했던 여러 설교나 위대했던 사역들보다 이 부분에 짧게 전하는 자신의 소식이 어쩌면 더 진정성 있고 바울의 진가를 드러내주는 면모라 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지금 이 소식을 전하고 있는 바울은 로마 감옥에 있습니다. 자신이 당하고 있는 고난에 대해서도 나는 고난을 이렇게 생각한다라는 것까지 이 짧은 본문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저는 저와 여러분들이 바울이 과연 자신이 당한 상황 속에서 고난을 어떻게 해석했고 그 고난받는 상황 속에서 다른 사람에게 전하는 자신의 근황이 어떻게 자신의 진가와 정말 신앙의 성실함의 면모를 드러내주고 있는가, 이 사실을 좀 살펴보면서 저 여러분도 바울과 같은 정말 사소한 말과 행동에서 주님을 드러낼 수 있는, 진가를 드러내는 그런 사람들로 다시 한번 도전받을 수 있는 이 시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우리 12절 말씀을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12절입니다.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의 진전이 된 줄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첫 인사가 끝난 다음에 자신의 근황을 얘기하는 바울입니다. 이렇게 운을 뗍니다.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일을 당했다고 표현을 하는 겁니다. 우리는 지금 이 표현 속에서 바울이 어려운 일을 겪고 있구나라는 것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바울이 1차에서 3차 전도여행을 통해서 아시아와 유럽 곳곳에 많은 교회들이 세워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이때마다 바울을 집요하게 괴롭히고 힘들게 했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누구냐면 유대인 반대자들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핍박했던, 같이 핍박했던 동지였던 이 바울이 회심을 하게 되니까 그 누구보다 격렬하게 반대하면서 바울을 공격했던 사람들입니다. 어떻게든 바울을 제거하기 위해서 핍박 가운데 몰아넣기도 하고 때로는 죽이려고 작정하기도 했던 게 바로 이 사람들입니다. 어느 날 바울이 복음을 전하다가 가이사랴라는 지역에 구금되는 일이 발생합니다. 근데 그 일이 누구로부터 시작됐느냐면 유대인 고발자들에 의해서 구금이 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그냥 구금된 게 아니라 생명의 위협을 바울이 느꼈어요. 아, 이러다 정말 죽을 수 있겠다. 그래서 마지막 최후의 바울이 선택한 최후의 선택이 무엇이었냐면 로마 시민의 권리를 갖고 황제에게 내가 재판을 받겠다라는 것이 바울의 마지막 최종 선택이었습니다. 결국 로마로 이송되게 되고 재판 전까지 수감이 됩니다. 그것이 바로 이 당시의 바울의 상황이에요. 오랜 고발과 오랜 수감 생활로 바울은 정신적으로나 체력적으로나 많이 피폐해져 있었습니다. 근데 이 모든 일들 속에서 바울이 지금 얘기하는 게 무엇이냐? 내가 지금 당한 일이 어떤 일인지 내가 지금 얘기를 해보고 싶다라는 거예요.
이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무 걱정하지 말고 앞으로 내가 전할 소식이 결국은 복음이 전파되는 일에 사용됐다는 것을 이해하고 들었으면 좋겠다. 지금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바울은 지금 자신이 당한 억울한 일을 설명하고 있지 않습니다. 얼마나 힘든 상황인지를 토로하고 있지 않아요. 이 편지를 읽는 빌립보 성도들이 자신의 상황이 아닌 복음이 어떻게 증거됐느냐에 초점을 맞추길 바라고 있다는 겁니다. 사용한 표현도 강력해요. 이렇게 표현합니다. 복음 전파의 진전에 너희가 초점을 맞췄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이 여기서 사용된 진전이라는 단어는 헬라어의 프로코페라는 단어입니다. 근데 이 단어는 앞으로 나아가다라는 뜻인데 당시 군사 용어였습니다. 로마 군대가 길을 내고 도로를 낼 때 사용했던 작전명이 프로코페예요. 로마 군대의 최고의 자랑은 전차부대였습니다. 전차가 빠르게 이동하는 것이 그 당시에 로마 군대의 전력, 최고의 전력이었는데 그만큼 길을 닦는 것이 중요했습니다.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의 근거가 되는 역사적인 사실이기도 하죠. 그래서 프로코페가 완성이 되면 그 길을 따라서 전차가 거침없이 빠르게 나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그 프로코페라는 단어를 바울이 지금 여기다 사용하고 있습니다. 지금 내가 당한 일, 내가 여기 지금 구금돼 있는 일이 고난이 아니라 복음의 프로코페가 되었다라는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당한 고난에 초점을 맞추지 않고 나도 그것을 해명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억울한 일 당했다고 호소하려는 게 아니라 나의 안전보다 복음의 전진을 먼저 생각해 줬으면 좋겠다는 겁니다. 그럼 바울이 이런 사람이었던 거예요. 나의 안전보다 복음의 진전을 먼저 생각했던 사람이 바울이었습니다. 짧은 인사말이지만, 짧은 근황을 얘기하는 거지만 여기에 진짜 바울의 면모가 드러나고 있어요. 예전 교회에서 제가 사역을 할 때 한 권사님을 심방하는데 권사님께서 갑자기 찾아온 암 때문에 혼란스러운 시간을 좀 보내고 계셨어요. 그래서 제가 병원을 찾아갔는데 한참을 저에게 남편 권사님 흉을 보셨습니다. 네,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남편이 이래서 저래서 내가 암이 생긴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어요. 한참을 듣다 보니까 듣는 저도 조금 수긍이 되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아, 진짜 그래서 암이 <laughs> 생겼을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마지막 한참을 다 쏟아내신 권사님에게 물어봤어요. 그러면 남편 권사님이 권사님 암이신 거를 들은 다음에는 좀 어떠세요? 어떻게 반응하세요? 이랬더니 그 다음에 이제 권사님이 이렇게 얘기하세요. 많이 바뀌었습니다, 목사님.
그러면서 아내 권사님이 봤을 때 그동안은 껍데기뿐인 그리스도인이었다는 거예요. 무늬만 크리스천이었던 겁니다. 그런데 요즘 기도도 하고 자신을 위해서 특히 기도하고 갑자기 안 읽던 성경 읽고 가정에서 예배드리자고 하고 막 많은 변화들이 있다는 거예요. 자신을 대하는 태도도 많이 바뀌었고. 그러더니 그 권사님이 본인 스스로 결정을 내리셨어요. 저하고 이렇게 얘기를 하다가, 물론 저는 한마디도 안 했습니다. <laughs> 본인이 계속 얘기하셨는데 결론이에요. 목사님, 그러고 보니까 주님이 우리 가정의 화목과 하나됨과 그 다음 신앙의 기반을 다지기 위해서 저에게 이런 어려움을 주셨나 보네요. 이렇게 하면서 스스로 마무리를 잘 하셨어요. <laughs> 저도 은혜 받았습니다. 아, 다 알고 계셨네. 나중에 몇 년 후에 소식을 들었는데 남편 권사님이 갑자기 신앙적인 열심을 내셔서 결국 그 교회에 지금 장로님이 되셨다는 소식을 나중에 듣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우리에게 찾아온 고난과 변화들에 때때로 당황할 수 있어요. 그리고 그 고난과 변화 때문에 우리의 감정과 우리의 믿음의 신앙의 초점이 매몰될 때가 있습니다. 저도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도 사람인지라 사역지가 바뀔 때마다, 또 사역 직책이 바뀌고 상황이 바뀔 때마다, 또 시대가 바뀔 때, 흐름이 바뀔 때마다 저도 때때로는 너무 혼란스럽더라고요. 그런데 바울처럼 내 안전, 내 삶, 내가 쌓아온 것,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 복음의 전진인 거예요. 거기에 초점을 맞출 때 내가 어떻게 되느냐보다 복음이 전진했다면, 복음이 앞으로 나아갔다면, 복음이 편만해졌다면 그것으로 기뻐할 수 있다. 그것에 같이 초점을 맞추면 좋겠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성숙한 그리스도인들이 된다는 것입니다. 저 여러분에게 주어진 상황, 때때로 그것이 고난이라 할지라도 그것을 복음의 프로코페로 선용할 수 있는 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어서 바울은 복음의 진전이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조금 세부적인 소식을 또 전합니다. 자, 오늘 13절과 14절의 말씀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13, 14절의 말씀 읽습니다. 시작. 아멘. 13절에 보면 내가 이렇게 수감되어서 있는 것이 모든 시위대 안에 다 알려지게 됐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마도 경비병들이 집에 가서 바울에 대한 얘기를 했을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바울이라는 사람에 이 당시 아마 초점을 많이 맞췄을 텐데, 바울에게 관심 가지면 당연히 뭐에도 관심 갖겠습니까? 바울이 왜 여기에 왔는지, 왜 감옥에 갇혔는지에 초점을 맞추게 됐겠죠. 그러다 보면 또 어디에 관심이 쏠리겠습니까? 바울이 복음 전하다, 어떤 메시지를 전하다 여기 왔다더라. 그럼 그 메시지가 뭐냐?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전한다더라 라는 데까지 이제 관심을 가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생각할 때는 이게 내가 억울한 일이 아니라 오히려 잘된 일이다, 이렇게 해석을 하고 있는 겁니다. 또 뿐만 아니라 14절에 보면 로마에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었던 여러 성도들에게도 내가 감옥에 갇힌 게 영향이 됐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바울이 복음을 위해서 저렇게 고난받고 있는데 우리가 더 열심히 복음 전해야 되지 않겠느냐라고 각성했던 그 당시 로마의 그리스도인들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더 열심히 해야지, 평소보다 더 열심을 냈던 것 같아요. 시위대 사람들에게나 로마에서 이미 예수님을 알고 있었던 사람에게나 바울은 자신의 갇힘, 매인 것이 이 복음이 전해지는 역할이 되었음을 발견하고 감사하고 있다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생각을 해봐야 되죠. 단순히 바울이 수감된 사실만으로 복음이 전해질 수 있었을까? 여기엔 한 가지 더 생각해 볼 문제가 있습니다. 뭐냐면 바울이 만약에 감옥에서 불평을 하거나 또 바울에서 화를 내거나 바울 이 감옥 안에서 점점 초조해하고 불안해했다면, 여러분, 그랬다면 복음이 전해지는 게 아니라 오히려 그것이 조롱거리가 됐을 겁니다. 그러니까 주위 사람들에게 복음이 전해졌다는 것은 바울이 삶으로써 복음에 관심을 가질 만한 그런 삶을 살아내고 있었다는 거예요. 주변 사람들이 1년 넘게 바울을 지켜보면서 어떻게 저 사람은 감옥에서도 저럴 수 있을까? 어떻게 평안할 수 있을까? 오히려 감옥에서 이게 잘된 일인 것처럼 여유를 부릴 수 있을까라고 생각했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생각해 볼 두 번째 바울에 대한 모습이에요. 바울은 어떤 사람이었냐? 저 사람은 도대체 어떻게 저렇게 살 수 있을까 궁금하게 만드는 사람이었다는 겁니다. 딱 보면서 야, 도대체 저 사람이 가진 동력이 뭐냐? 저 사람은 왜 우리와 다른 것이냐? 어떻게 저렇게 살 수 있느냐를 궁금해했던 사람이었던 거예요. 제가 가끔 이제 설교할 때 드리는 예화 중에 하나인데, 미국의 찰스 스윈돌이라는 목사님의 설교집에 나오는 짧은 예화입니다.
한 독일 장교가 세계대전 중에 전쟁 중이던 런던 거리를 지나고 있었다고 합니다. 마침 빵집에서 갓 구운 빵이 이제 진열되어 있었고 독일 장교가 들어가서 빵을 사려고 했는데 이 진열되고 있던 빵을 바라보면서 냄새를 맡고 있었던 한 어린 소년이 있었다는 거예요. 누가 봐도 전쟁 고아로 보이던 소년이었는데 이 독일 장교가 너무 딱해서 들어가서 자신의 빵과 함께 빵 한 봉지를 더 사서 그 소년에게 건네줬다고 합니다. 그 소년에게 건네줬을 때 한참을 장교를 빤히 바라보고 있던 소년이 머뭇거리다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아저씨, 혹시 하나님이세요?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혹시 하나님이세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주위에 여러분들의 말과 행동과 삶을 보고 여러분들을 궁금해하고 여러분들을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가고자 하는 사람들이 여러분 있으십니까? 교회 안에서 사역하는 거 말고요. 교회 안에서 사역할 때의 모습 말고 여러분의 삶을 보면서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이, 여러분 이웃들이 그렇게 생각할 수 있냐는 겁니다. 누군가 좌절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오히려 감사하는 모습이 나에게 있을까? 모두가 관계를 끊어버려서 외로운 사람에게 내가 품어주고 다가가고 그 사람을 배려하는 모습이 있을까? 어떻게 저 사람은 저런 상황 속에서도 여유를 부릴 수 있을까? 궁금해하는 그런 주위 사람들이 나에게 있을까? 그런 사람일까? 이게 중요하다는 거죠. 혹시 반대로 다른 사람들이 날 볼 때, 아, 뭐 믿는 사람도 별거 없네 라고 혀를 차는 사람은 아니시겠죠? 네, 그러면 안 되죠. 바울에게 이런 모습이 있었다는 거예요. 아, 저 사람 도대체 뭐냐? 이게 바로 보이지 않는 믿음의 영향력이겠죠. 바울은 나중에 이것을 고린도후서에서 그리스도인의 향기라고 얘기합니다. 고린도후서 2장 15절 16절, 우리 너무나 유명한 말씀이죠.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우리는 구원받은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 이 사람에게는 사망으로부터 사망에 이르는 냄새요 저 사람에게는 생명으로부터 생명에 이르는 냄새라. 누가 이 일을 감당하리요. 아멘. 바울에게는 바울 자신이 이런 그리스도인의 향기가 났고 또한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이런 사람이 되라고 지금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생각나게 하는 사람, 그런 선한 영향력을 세상에 은은하게 드러내며 사는 사람, 바울과 같은 사람 되기를 응원하고 축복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말씀 15절부터 17절, 이제 결론이죠. 15절부터 17절의 말씀을 우리 다시 한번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어떤 이들은 투기와 분쟁으로, 어떤 이들은 착한 뜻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나니 이들은 내가 복음을 변증하기 위하여 세우심을 받은 줄 알고 사랑으로 하나 그들은 나의 매임에 괴로움을 더하게 할 줄로 생각하여 순수하지 못하게 다툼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느니라. 자, 이어서 바울은 시위대 안팎에서 이미 복음을 전하는 일에 참여하고 있었던 형제들에게도 또한 두 가지 부류의 반응이 있었다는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이나 믿지 않는 사람에게 반응이 있었는데 예수 믿는 사람 안에도 두 가지 반응이 있었다는 걸 얘기합니다. 첫 번째는 어떤 부류냐면, 어떤 반응이냐면 바울이 수감된 것을 보면서 야, 바울도 저러니까 우린 더 열심히 전해야 된다 라고 각성했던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죠. 근데 또 한편으로 어떤 두 번째 부류는 어떤 사람이 있었냐면 시기했던 사람이 있었다는 겁니다. 야, 그렇게 본인만 혼자 열심인 척, 특별한 척 하더니 잘 됐다. 감옥에서 아, 내가 잘못한 게 아니었나, 이게 좀 돌아보면 좋겠다 하면서 오히려 바울이 갇힌 걸 보고 시기하고 잘된 일이라고 비난했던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리스도인들 중에도 그런 사람이 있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바울이 취한 태도가 무엇이었냐, 이게 진짜 중요한 거죠. 오늘 18절 말씀을 마지막으로 함께 읽겠습니다. 18절 함께 읽습니다. 그러면 무엇이냐? 거칠애로 하나 참으로 하나 무슨 방도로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아멘. 아무렇게나 질투든 잘못된 동기든 복음만 전하시면 된다, 이런 말은 아닙니다. 그런 말은 아니지만 그들의 부족함 또 편협함까지도 결국 선으로 바꾸어 사용하시는 주님의 큰 계획을 지금 바울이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막 아무렇게나 막 싸워도 복음 증거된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너희들이 부족한 건 맞고 시기하는 건 맞는데 그런 너희의 진심도 하나님이 사용하셔서 결국은 복음을 전하실 걸 나는 안다. 난 그 모습까지 바라본다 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보여주는 마지막 모습이 무엇이냐? 세 번째 모습은 이거예요. 다른 사람의 미성숙까지 사용하시는 주님을 바라봤던 사람이었다는 겁니다. 부족했기 때문에 그냥 까내리고 그렇게 비난한 게 아니라 부족한 거 맞아. 내 눈엔 부족하게 보여. 그리고 나를 지금 공격해. 상황을 전체 보지 못하고 편협하게 지금 나를 비난하고 있어. 다 안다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똑같이 대항하지 않겠다는 겁니다. 왜? 그 사람이 진심이라면 그 사람의 진심도 사용하셔서 결국 복음을 전하시는 하나님을 내가 신뢰한다라는 것을 지금 선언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당시 빌립보 교회가 세워진 지 10년 정도 지났을 쯤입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서로 연약한 부분이 많이 보였겠어요. 직분자들이 수십 년 성숙한 신앙을 보였겠습니까? 막 서로 보니까 저런 부족함이 있네, 저런 부족함이 있네. 나중에 이제 빌립보서 뒤에 보면 그런 문제가 어떤 문제가 있었는지 막 얘기를 해요. 아무리 봐도 서로 인정하고 존경할 만한 일이 없었던 거예요. 모두가 미성숙하다는 걸 서로가 다 잘 알고 있었던 상황입니다. 그러나 이 모든 상황 속에서 바울이 전하는 이 짧은 소식을 통해 바울이 그들에게 가르쳐주고 싶은 게 있었던 거예요. 뭡니까? 서로 싸우지 말고, 나도 지금 로마에서 보니까 나를 오해하고 곡해하고 공격하는 사람들이 있더라. 그런데 자세히 보니까 진심은 있더라, 주님을 향한. 그러면 때때로 서로 편협해서 오해받을 수 있지만, 서로 갈등을 일으킬 수 있지만, 주님을 향한 진심이 있다면 기다려주고 포용하고 배려하면서 결국 이 모든 일들을 통해서 주님의 복음이 증거되는 일에 우리가 주님을 신뢰하고 좀 기다려줄 수 있지 않겠느냐. 너희도 그렇게 지내라는 거예요. 미성숙이 보이지. 그렇지만 미성숙 가지고 얘기하지 말고 조금 더 기다려 보라는 겁니다. 왜? 그걸 통해서 복음이 증거된다면 너희들의 인내와 너희들의 참음, 또 나의 고난과 나의 인내도 복음의 프로코페가 계속 된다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누군가의 부족함을 보고 그 사람을 판단하는 것은 그렇게 판단하는 나 자신 역시 하나님 앞에 부족한 사람이라고 얘기하는 것밖에 안 됩니다. 누군가 나를 그렇게 볼 때 우리가 붙들어야 할 믿음은 무엇이냐면 주님께서 우리의 모두의 연약함을 짊어지시고 십자가를 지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도 우리 연약함을 수습하시고 매듭지으시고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를 계속해서 완성해 가신다는 겁니다. 그 주님을 향한 신뢰를 붙드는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한 거죠. 내 믿음이 옳고 저 사람의 믿음이 연약하다는 게 아니라 나도 연약하고 너도 연약하지만 결국 우리를 붙드시고 완성해 가시는 분은 주님이시다. 이 사실을 붙들 때 우리의 연약함이 문제되지 않고 우리의 연약함까지도 복음의 프로코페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 부분에서 보면 오늘 마지막 바울의 고백이 너무 공감이 되는 거예요. 나는 비록 감옥에 갇혀서 고난을 받고 있고 오해도 받고 있고 너희도 힘들지만 이 모든 되어지는 일 속에서 우리가 예수님을 바라본다면 이로써 나는 어떻게 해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그냥 기뻐하는 게 아니라 막 날뛰고 기뻐하고 싶다는 거예요. 왜? 복음이 증거되니까.
서로 경쟁하듯이 하는 것 같지만 결국은 그 일을 통해서 더 복음이 증거되니까 나는 그것 때문에 기쁜데, 나는 그것 때문에 행복한데, 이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아주 위대한 고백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이 고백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여러분, 이 감격을 가진 사람이 그리스도인이라면, 저와 여러분이라면 누가 이 기쁨과 이 믿음을 흔들 수 있겠습니까? 어떤 고난의 상황이 그 사람을 통해서 증거되는 복음을 막을 수 있겠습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그런 사람 되었으면 좋겠어요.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바울의 짧은 우리가 근황을 들었습니다. 우리는 그를 변화시키고 그를 이끌고 계신 예수님의 면모도 살짝 보게 돼요. 바울이 이런 사람이었다는 건 바울이 위대한 게 아니라 바울 안에서 역사하시는 주님이 참 멋있는 분이시구나라는 걸 우리는 보게 된다는 거죠. 그러면서 바울이 교회를 얼마나 사랑하고 복음을 얼마나 사랑했는지 우리도 본받아야 할 수 있을 겁니다. 세 가지를 살펴봤어요. 나의 안전보다 복음의 진전, 전진을 먼저 생각한 사람이었다. 또 저 사람 어떻게 저럴 수 있을까 감탄과 궁금증을 자아내는 사람, 만들어내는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다른 사람의 미성숙까지도 사용하시는 주님을 바라보고 있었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반응이 달랐어요. 해석이 달랐어요. 예수님 때문에 기뻐하고 복음 전파 때문에 기뻐했던 사람. 그래서 내 기쁨이 너희의 기쁨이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감격한 마음으로, 지금 복음 때문에 고난받고 있지만, 감옥에 있지만 오히려 환하게 웃는 모습으로 너희도 기뻐했으면 좋겠다. 내 걱정하지 말고 너희도 기뻐했으면 좋겠다. 이런 감격을 전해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그렇게 성숙한 저와 여러분의 믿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응원하고 축원합니다.